안녕하세요. 오늘은 치과치료와 실손의료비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걸 준비하게 된 이유는 지인들이 가끔 물어와요. 치아보험을 가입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와요. 그래서 치아보험을 왜 가입하려고 그러세요? 혹시 실손보험이 없으세요? 실손보험에서 보상되는 게 부족하세요? 라고 여쭤보면 치과치료 후에 실손의료보험을 어떻게 청구하시고 얼마나 보상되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일상생활 중에 치과치료 후에 실손의료보험은 어느 정도 보상받을 수 있을지를 좀 알고 계시면 치아보험을 가입할지 말지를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시간 준비했거든요. 어, 먼저 나왔네요. 먼저 볼게요. 자, 약관을 보시면 치과 치료 중에 보상하지 않는 의료비를 정하고 있거든요. 이 얘기는 여기서 보상하지 않는 의료비 외에는 다 보상하겠다 이런 의료죠. 자, 그래서 보시면 상해 의료비 같은 경우는 치과 치료 중에 비급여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다만 안면부 골절 시에 치아 치료 외에는 보상합니다. 결론은 치아 치료에 비급여는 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치아 치료와 관련된 비급여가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시면 보철이죠. 어, 크라운이라든지 브릿지라든지 뭐 요런 거 비급여는 안 드려요. 이런 얘기 같아요. 자, 질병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치과 치료에 대해서 코드, 질병분류 코드를 이제 정하고 있어요. 케이 공공부터 케이 공팔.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거는 치아와 관련된 그런 질병분류 코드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비급여는 이제 보상하지 않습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 치아와 관련된 거는 이제 보상하지 않습니다. 치아와 관련된 비급여는 보상하지 않습니다라고 되어 있죠. 더 하나 이제 보시면 의치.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치아 의료비에 해당하는 의치 등 보상하지 않습니다라고 아예 못을 박아버렸죠. 이거는 이천구 년 팔월 이후 가입자에겐 동일하게 지급, 저기 적용되는 조항이고요. 하지만, 어, 이 치아 치료와 관련된 비급여 외에도 혹시 보통 약관에서 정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 뭐 이런 것들은 동일하게 지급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영수증을 한번 먼저 볼까요? 영수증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수증은 이제 보통 병원에 가시면 영수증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항목에 보시면 급여, 비급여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급여, 비급여. 급여 안에 일부 본인 부담, 전액 본인 부담. 일부 본인 부담은 또 환자가 내시는, 고객이 내시는 본인 부담금, 공단, 건강보험공단이 되겠죠. 공단이 내준 부담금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자, 비급여는 선택진료비와 선택진료료 이외로 나누어져 있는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제가 이월에 이 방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때는 비급여 중에 선택진료료는, 어, 현실적으로 없어진 항목입니다. 그래서 비급여는 선택진료 이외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크게 보죠. 크게 봐서 어, 일부 본인 부담에 본인 부담금, 공단 부담금, 전액 본인, 전체 다 환자가 내시는 거 비급여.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환자가 진료 후에 무엇을 이제 어떤 항목을 이제 돈 계산하게 되는지를 보시면 이거죠. 그러니까는 이 다섯 가지 항목 중에서 공단 부담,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는 거 외에는 다 본인이 내시게 되시는 거죠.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는 거 외에는 다 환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손에서는요, 지금 치과와만 관련된 것만 얘기하고 있어요. 일반 의료비가 아니라 치과에서는, 치과 치료에서는 이제 실손 의료비에서는 환자가 부담하는 비급여, 비급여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치아 치료와 관련된 건 보상하지 않습니다. 라고 명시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보통 치과 치료는 통원으로 하시죠. 입원으로 많이 치료하지 않고, 그래서 통원 한도 내 또는 입원하신다면 입원 한도 내에서 자기 부담금을 제외해요. 그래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얼마, 병원 같은 경우는 얼마, 이거 제외하고 이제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내는 치과 치료 후에 이제 병원에 지불한 비용보다 실손 의료비에서 받는 비용이 굉장히 작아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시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일부 본인 급여는 이제 환자가 분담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공단이 부담하는 건 부담 안 하셔도 되고, 전액 본인 부담, 급여는 환자가 부담하시는데, 실손 의료비에서는 이제 급여에 해당하는 일부 어, 급여 본인, 그 다음 전액 본인만 이제 보상하겠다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그것 중에서도 자기 부담금을 공제하고 빼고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보통 치과 치료 받으러 가시면 의원으로 가서 통원 치료 받으시잖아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이월 현재 판매되고 있는 보통의, 어, 실손 의료비는 통원인 경우에 이십오만 원을 한도로 하고 있어요. 있어요. 약제비 빼고 이십오만 원. 그 중에서 의원은 자기 부담금이 만 원이거나 또는 전체 이제 내가 받을 돈, 내가 보험회사로부터 받을 돈의 한 이십 퍼센트, 그 중에서 큰 금액을 선정해서 그 큰 금액을 이십오만 원에서 빼고 그렇게 해서 받게 되거든요. 제가 받을 돈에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보면 일부 급여 본인 부담이 이만 원. 그냥 쉽게, 어, 만 원짜리로 했어요. 그 다음에, 어, 급여 일, 급여 중 공단이 부담하는 건 삼만 원, 이걸 환자가 부담하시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전액이 오만 원, 비급여 오십만 원. 그 중에서 그러니까 다 합치면 총 육십만 원이 나와서 비급여가 이렇게 큰 거는 우리가 치아 치료를 하신 걸로 좀 보여지죠. 그래서 한 육십만 원이 총 나오면 그 중에서 환자가 실제, 어, 병원에 부담하시는 건 오십칠만 원을 내고 나오시죠. 오십칠만 원 중에서 실손에서 이제 받을 수 있는 돈은 비급여 빼고 칠만 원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고객들이 화가 나시는 거예요. 제가 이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 다 준다 그렇게 생각해서 실손의료보험을 가입했는데 치과는 비급여 안 주니까, 치아와 관련돼서 비급여 안 주니까 어, 상당 부분 못 받게 되시는 거죠. 그러면 칠만 원을 다 받게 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산정을 해보면 칠만 원 중에서 자기 부담금이 얼마냐? 그 자기 부담금을 이제 산정해야 되는데 만 원하고 이십 퍼센트 중에 큰 금액이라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만 사천 원이 나온 거는 만 원하고 칠만 원의 이십 퍼센트가 만 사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만 원하고 칠만 원의 이십 퍼센트 만 사천 원 중에 큰 금액을 공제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 사천 원 공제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칠만 원에서 만 사천 원 공제한 거, 공제한 게 오만 육천 원이잖아요. 오만 육천 원이 이십오만 원 한도 내에 들어오면 이십 다 드리는 거예요. 오십, 오만 육천 원. 그러니까 잘 보시면 환자는 치과에 가서 치아 치료, 뭐 임플란트나 브릿지, 브릿지를 했겠네요. 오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브릿지 하나 했는데, 크라운 하나 했는데 오십칠만 원 내고 나왔는데 실손의료보험에서 받을 수 있는 오만 육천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갖고는 부족하다 이렇게 판단하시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치과 치료와 실손의료보험의 좀 더 각론에 해당하는 이제 개별적인 걸 한번 볼게요. 개별적인 거가 이제 상해의료비냐 질병의료비냐 이런 게 있었었잖아요. 그런 걸 한번 보시면 상해의료비는 치과 치료 중에 비급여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치과 치료 중에 급여는 다 보상하겠다는 거예요. 자, 근데 비급여 중에서 다만 안면부 골절 시 치아 치료 외에는 다 보상하겠다. 그러니까 안면부 골절 중에서 치아 치료로 시작하는 비급여 말고 치아 치료 외 비급여는 또 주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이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뭐가 있는지 보시면 음, 안면골이 이제 하악도 안면이잖아요. 턱에 해당하는 게 음, 안면인데, 자, 턱에 해당하는 하악골이 이게 부러졌어요. 이렇게 부러지면 그 위에 있는 치아도 발치가 되겠죠. 자, 여기 이제 그림에 보시면 여기 밑에 뿌리가 두 개처럼 보이잖아요. 뿌리가 두 개 있는 거는 우리가 생각한 어금니가 보통 이래요. 어금니. 그 다음에 뿌리가 하나잖아요. 뿌리가 하나는 앞니 또는 앞니에서 송곳니까지가 뿌리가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이제 치아가 하나가 없어졌다고 보는 거죠. 자, 치아가 없어질 정도의 이제 손상이 있었으니까 그 밑에 뼈는 튼튼하지 않겠죠. 아무래도 튼튼하지 않은데 환자가 자기가 어, 요 치아 없어진 걸 하나를 더 이제 음, 넣기 위해서는 어, 기존에는 양옆에 있는 치아를 갈아가지고 브릿지라는 걸 했었잖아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나 여기다가 임플란트 하고 싶어요. 환자가 선택할 수 있죠. 그래서 선택해서 임플란트를 하려고 보니까 요 밑에 어, 꼬, 골에 해당하는 턱, 요것이 너무 이제 부실한 거예요. 부실하면 이걸 튼튼하게 해야지 임플란트를 할 수 있거든요. 튼튼하게 하기 위한 치료가 치조골 이식술이에요.
자, 치조골 이식술은 치아와 관련된 치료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음, 턱에 관련된 거 치조골 이식술, 요거는 이제 치아와 관련되지 않은 이제 치료죠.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이제 단단해지면 뿌리에 해당하는 거를 이제 넣어줘요. 뿌리 식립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 다음에 음, 지대주, 그 위에 이제 연결하는 고리를 만들어줘요. 자, 뿌리하고 위에 이제 연결하는 고리가 있으니까 그 연결 고리 위에 우리가 알고 있는 하얀 거, 하얀, 어, 치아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뿌리부터 최종 보철물까지 요거는 치아와 관련된 거예요. 요거에 해당하는 음, 어, 임플란트가 비급여다. 그러면 이제 실손의료비에서 보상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치조골 이식술은 만약 이게 그 비급여를 하더라도, 비급여를 하더라도 치아와 관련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보상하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질병의료비를 볼까요? 질병의료비는 이제 질병분류 코드를 갖고 있었잖아요. 어, 코드를 보시면 케이 공공부터 공팔 중에 비급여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 치료의 급여는 보상합니다. 이런 거죠. 또 하나, 케이 공팔 이외는, 이외는 급여이거나 비급여이거나 상관없이 모두 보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코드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볼게요. 케이 공공은 치아의 발육 및 맹출장애. 그러니까 치아가 잘 자라지 않거나 뭐 이렇게 잘 뽑, 잘 이렇게 나오지 않거나 이런 거죠. 케이 공일은 매복치 및 매몰치. 그러니까 치아가 어, 잇몸 밑에 있어가지고 잘 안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이 어, 사랑니 같은 게 이렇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케이 공이는 치아 우식이에요. 치아 우식, 치아가 이제 썩어 들어가는 거. 케이 공삼은 치아 경조직이죠. 경은 딱딱할 경자예요. 그러니까는 치아의 딱딱한 조직, 우리가 생각하는 하얀 부분이 있죠. 치아 하얀 부분에 이제 다른 질환들이 있으면 이제, 어, 그거에 대한 치료했을 때 비급여는 안 드려요. 이런 얘기죠. 케이 공사는 치주, 치주, 치수, 치수니까 이제 치아 뿌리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케이 공은 치은염, 치주질환, 케이 공육은 잇몸. 아, 잇몸도 안 드린다는 거예요. 자, 케이 공칠 제가 박스를 쳐놨네요. 왜 박스 쳐놨냐면 이 케이 공칠은 어, 치아 얼굴 이상, 가로 열고 부정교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정교합은 좀 쉬운 말로 주걱턱이에요. 그러니까 저 주걱턱인 경우에 비급여 치료 많이 하시는데 이것도 보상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치과 치료의 비급여는 거의 치아 치료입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아, 치과에서 치아 치료 외에 부정교합, 주걱턱 치료도 비급여이면 아, 안 주는구나. 실손의료 보험에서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케이 공팔 치아, 기타 지지 구조의 기타 이상. 뭐 이런 것들은 케이 공팔부터 케이 공공부터 케이 공팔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치아와 관련된 게 많은데 아, 공칠은 턱도 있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 턱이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부정교합이죠. 부정교합. 자, 케이 공구는 구강, 구강이니까 입, 몸 안에, 입 안에죠. 그 다음에 케이 십은 턱, 케이 십일은 침샘, 케이 십이는 구내염, 구내염 이제 냄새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 케이 십삼은 입술, 구강 점막, 입술도 이제 문제가 생기죠. 케이 십사는 혀. 자, 케이 공구부터 케이 십사까지는 보통의 일반 치과 의원에서 치료하기보다는 치과 병원이 있는, 대학병원이 있는 치과 병원급에서 많이 치료하시죠. 이때 케이 공구부터 케이 십사까지는 급여이거나 비급여이거나 다 보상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그 앞에 있는 케이 공공부터 케이 공팔까지, 그러니까 치아이거나 부정교합에 비급여는 안 준다. 그러면 요때 케이 공공부터 케이 공팔까지의 치료가 급여가 되면 보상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데는 다 치아니까, 치아이니까, 어, 바로 논외로 하고, 조금 이따가 또 얘기할 시간이 있겠지만, 논외로 하고 케이 공칠이 더 문제인 거죠. 케이 공칠은 우리 요즘에 어린아이들 보면 턱이 과잉 발달하는 애들이 많아요. 어떤 분들은 턱이 과잉 발달하는 게 뭐 진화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긴 하시는데 뭐 믿거나 말거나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턱이 이렇게 좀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요즘에 미모 지상주의인데 턱이 이렇게 발달하면 아무래도 주걱턱이면 좀 보기가 미용상의 문제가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구강외과나 아니면 성형외과 가서 이거를, 어, 턱 수술을 하게 되죠. 그거를 악, 안면 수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런 악안면 수술을 하는데 이게 턱이 안 맞잖아요. 안 맞으면 치아가 위아래 치아가 안 맞아. 이게 교합이 잘 안 돼요. 교합이 안 되면 무슨 일이 있냐면 씹을 수도 없어. 치아가 딱딱 맞아야 씹잖아요. 또 제가 열심히 얘기를 하는데 치아가 맞아줘야 말도 제대로 하거든요. 안 그러면 말이 샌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그 주걱턱 있는 애들이 실제적인 미용 외에도 이런 기능상의 문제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 건보공단에서는 이천칠 년 오월 일일자로 아, 이런 경우에는 악안면 수술, 부정교합인 경우에도 급여해줘라 라고 해놨어요. 그게 보시면 가에서 다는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생략하고 보시면 라번을 보시면 교정치료 전에 이렇게 위아래의 치아가 안 맞으면 보통 치과에서 교정하시잖아요. 교정하기 전에 상악과 하악이 이게, 어, 선, 전후 교합 차, 어, 차가 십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 그러니까는 보통은 아래턱이 더 이제 많이 발달하는 경우니까 위턱에 비해서 아래턱이 앞으로 십 밀리미터 더 나와 있으면 치아가 안 맞물려요. 안 맞물리니까 어, 그 섭식장애, 섭식장애, 씹는 장애도 생기고 말하는 장애도 생기고 그러는 거죠. 또 하나 마번을 보시면 양측으로 한 개 치아씩, 그러니까는 좌우에 이게 딱 그 치아를 이렇게 제대로 물었을 때 양쪽에 하나씩만 맞물리는 거예요. 나머지는 맞물리지 않는 거예요. 또는 한쪽은 두 개 이상인데 한쪽에 두 개만 딱 맞물려요. 그렇게 되면 제가 얘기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죠. 또 하나는 이를 딱 물었더니 중절치, 중절치는 앞니거든요. 앞니의 치간이 위아래가, 그러니까 좌우에 어긋나면, 좌우로 어긋나서 십 밀리미터 이상 어긋나면, 아, 이거는 건강보험에서 급여를 해주겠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건강보험이 급여를 해주겠다 하면 그 급여를 하고 자기 본인 부담금이 생기잖아요. 그 본인 부담금에서는 실손의료보험도 주겠다 이렇게 거죠. 저한테 많은 문의들 중에 하나가 요게 있어요. 음, 저희 얼마 전에 지인도, 어, 자기 딸이 이제 대학을 가는데, 대학을 가는데 이 주걱턱이 너무 심한 거예요. 참 예쁘게 생긴 아이인데 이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이가 이제 치료를 하긴 해야 돼서 병원에 갔더니 이 수술 말고 교정으로 안 돼요, 선생님? 이렇게 여쭤봤더니 엄마가 선택할 문제가 아니다. 반드시 수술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수술을 했어요. 너무 고생했어요. 이 친구가 정말 눈물나게 고생하더라고요. 진짜 위아래 치아를 수술한 다음에 위아래 치아를 다 맞물려놔요. 그 철심으로 다 묶어놔. 그러면 치아를 벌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밥도 못 먹어. 숨쉬기도 뭐 곤란해. 막 되게 고생하더라고요. 그런데 성형외과는 수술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형외과는 보통 미용 목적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한 삼, 삼천 이상이 실손의료비 비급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이제 실손의료보험에서 어, 좀 받고 싶은데 저한테 이렇게 받을 방법이 없겠냐 라고 해서 봤더니 가입이 최근 거예요. 최근 거니까 이 악안면 수술이 급여가 되면, 주걱 수술이 급여가 되면 병원에서 급여를 해주면 아, 이거 실손의료보험에서도 좀 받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병원에서 성형외과에서 해서 못 해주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제가 병원 가서 이런 급여 기준이 있으니까 급여 기준에 해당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라. 그래야 이제 실손의료보험에서도 줄 수 있지 않겠냐. 그랬는데 어, 병원에서 협조를 좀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왜 그럴까 그랬더니 성형외과인 것도 문제가 있고 또 제가 어, 차트를 보진 못했지만 요 급여 기준에 조금 모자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 그렇다고 치료를 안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또 이게 더 십 밀리미터가 되니까 십 밀리미터까지 아이한테 부정확하게 해라 그럴 수도 없고 뭐 이런 안타까운 사연들이 있는데 어쨌든 그 급여 기준이 있다. 그래서 급여도 가능하니까 혹시 급여가 가능한지 의료진한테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신 것 같아요.
자, 또 하나 이제, 이제 우리를 머리 아프게 하는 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의치는 보상하지 않는데요. 다만 신체에 이식되어 기능을 대신하는 경우에는 보상한대요. 그러니까 결론은 치과 치료 중에 비급여는 보상하지 않는다는데, 어, 앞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치과 치료 중에 비급여는 보상하지 않는다, 급여는 보상한다 했는데 치아 치료의 대부분이 의치란 말이에요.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 어, 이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의치가, 제가 다시 조금 쉽게 설명하면 의치가 급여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의치가. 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냐면, 건강보험에서 보철, 브릿지나 크라운 같은 경우, 그런 경우에 그동안은 비급여였어요. 그러니까 실손의료보험에서도 보상에서 제외되겠죠. 그런데 의치 중에 부분 틀니, 완전 틀니 이런 경우가 지금 우리나라 고령사회가 되면서 건강보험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급여를 해줘요. 일 년에 하나 뭐 이렇게 급여를 해줘요. 그러면 실손의료보험에서 급여된 의치를 실손의료보험에서 지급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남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임플란트 한번 볼까요? 임플란트 의치일까요? 근데 임플란트는 보시면 뿌리를 만들어서 치아를 만들어줬잖아요. 인간은 이거는 치아 밑에, 고, 치아 밑에 이제 잇몸 사이에 있는, 잇몸 아래에 있는 골에다 딱 이식을 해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위에 이식되어서 기능을 대신하는 경우에 해당해요. 임플란트는. 그러니까는 신체에 이식되어서 기능을 대신하는 경우에요, 임플란트는. 그러면 이 임플란트가 급여가 되면 실손에서도 보상이 되겠죠. 근데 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도 임플란트도 육십오 세 이상이면 평생에 두 개까지는 급여를 해줘요. 그럼 평생에 두 개 급여된 거는 실손의료보험에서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의치, 임플란트는 이식돼서 기능을 대신하는 거고, 의치는 뺐다 꼈다 하는 거거든요. 뺐다 꼈다 하는 거는 신체 이식되었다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급여가 돼도 실손의료보험에서 보상하지 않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설명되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제 실손의료보험에서 치과치료를 하고 나면 어떻게 보상되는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 결론을 얘기하면 의치, 의치에 해당하는 거는 안 드려요. 급여든지 비급여든지. 그럼 의치가 뭐냐? 그건 다음 시간에 조금 한번 얘기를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의치에 해당하는 건 안 드려요. 그 다음에 어, 의치지만 인체에 이식되는 경우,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급여가 되면 드려요. 자, 치아는 그래요. 치아가 의치인 상황은 급여이든지 비급여든지 실손에서 의료보험에서 실손의료보험에서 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의치 중에서 신체 이식된 임플란트인 경우에는 급여가 되면 드려요. 이것도 비급여가 드리면 안, 드, 안 드려요. 자, 그런데 턱.
주걱턱에 해당하는 거, 부정교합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는 비급여이면 안 들어요. 그런데 그것이 급여가 되면 실손의료보험에서도 보상이 되죠. 자, 그래서 치과치료와 실손의료보험에서 이제 생각해 하셔야 되는 거는 이게 의치냐, 의치 중에서 식립, 그 신체 이식되는 거냐 아니냐 보고, 그 다음에 신체 이식되는 거였으면 급여냐 비급여냐 그거, 그 다음에 주걱턱인 경우에 어, 치료하셨을 경우에 이게 급여냐 비급여냐, 이런 것들이 이제 실손의료보험에서 보상을 받게 되냐 받게 되지 않느냐의 어떤 기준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치과 치료를 했을 때 어, 병의원에서 급여를 해줬는지 안 해줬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되겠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손의료보험들이 실생활에 굉장히 필요하고 또 요즘에 실손의료보험이 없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어, 많은데, 실제로 이제 우리가 연령이 높아지는 고령사회가 되면서 치과치료가 많아질 텐데 어, 실손의료보험에서 받을 수 있는 치과치료 비용이 굉장히 좀 적다라고 느껴지시는 거는 맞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치과치료 후에 실손의료보험이 이제 보상이 적으니까 아, 치아보험이 필요하겠구나라고 이제 이제 니즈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보험회사들이 치아 어, 보험을 이제 개발을 했는데, 그 치아 보험이 우리한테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 그건 다음 시간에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